오늘은 레위기 십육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을 통해서 세마포를 입고 주 앞에 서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제 오늘 부르는 찬양이 어, 이제는 내가 없고 오직 예수님만, 이런 제목의 찬양입니다. 내 안에 살아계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의 주인이시기에 어, 정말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을 따르겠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게 아니다. 뭐 이런 내용의 고백이 담겨진 찬양입니다. 어, 저의 고백이고 싶어서 이 찬양을 어제 오늘 계속 불렀습니다. 그런데 돌아보면 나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오직 예수님만 높이며 살아가겠다고 그렇게 고백했지만 여전히 내가 살고 있음을 발견하는 날이 어제였다 생각이 됩니다. 이제는 내가 주님과 함께 십자가 위에 죽었음에도 여전히 내가 사는 것을 발견하는, 아, 이런 모습이 아, 참 많습니다. 어제 웨이브리지 플랫폼 회의를 통해서 너무 제가 좋아서 또 제가 사는, 살아나는 아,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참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닌 주님이 내 안에 사는 그 삶을 진정 살아내고 싶습니다. 아무리 기뻐도 아무리 힘들어도 오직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이 주인 되어 살아가는 거룩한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사단법인 작업을 진행합니다. 비용을 아끼기 위해 아마추어가 진행하니 시행착오가 있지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간 라마나욧 선교의 정체성을 다시 분명히 하고 또 내일의 비전들, 즉 나는 없겠지만 하나님이 꿈꾸신 라마나욧을 멀리 내다보게 됩니다. 이날 주님은 내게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일반적으로 레위기 십육 장은 대속죄일에 대한 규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욤키푸르라고 하는 이 대속죄일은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죄를 속하기 위해서 매년 아, 칠월 일일에 지키는 아주 가장, 가장 거룩한 날이죠. 말하자면 이날은 하나님 앞에 공동체 전체의 죄를 씻고 성소를 정결하게 구별하는 구약의 제사제도의 그 가장 핵심되는 그 행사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 대속죄일의 규정이 그 출발점이 참 재밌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이 대속죄일을 기록하면서 그 앞부분에다가 아론의 두 아들의 죽은 사건을 딱 하니, 어, 달아놓고 시작하고 있다는 사실이 어, 되게 의미 있게 다가옵니다.
왜 그러셨을까? 바로 아론의 두 아들이었던 나답과 아비후가 부정한 불, 하나님이 명하지 않은 불로 제사를 드리다가 아, 그 자리에서 죽어버리는 사건이 그 레위기 십 장에 나오지요. 그런데 오늘 이 십육 장에서 이 대속죄일을 설명하면서 이 사건을 다시 훅 들춰내가지고 어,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에 휘장한 법궤 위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서 속죄소 위에 나타남이니라. 어, 정말 아론에게는 다, 다, 자기의 두 아들이 죽은 그 사건을 갑자기 훅 소환해가지고 지금 이 장면으로 몰아넣는 장면이 되게 힘들었을 것인데 하나님은 그렇게 작업을 하고 계신다. 여기 속죄소라고 하는 것은 그 법궤 위를 어, 이 속죄소로 덮거든요. 그래서 이 말씀이라고 하는 기준 위에 우리 인생이 다 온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속죄가 필요한 인생이다. 속죄소로 그 덮개를 삼아서 그거를 이제 시온소 은혜의 자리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거든요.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우리의 죄악을 사하시는 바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것이리라. 이 히브리서에 나오는 그 말씀이 바로 그 요 고백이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니, 용서하시는데 아무 때나 들어오면 안 된다. 뭐 이게 참 그 어폐가 있는 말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속죄소에 왜 아무 때나 들어오지 못하게 하셨을까? 그리고 왜 이 아론의 두 아들의 죽음 이후에 이야기를 하는 걸까? 이런 것들이 오늘 묵상의 핵심 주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 이 속죄를 받는 것은 우리 의지나 우리 노력이 이 속죄를 이룰 수 없다는 그 제한성을 분명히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과 의의가 죄를 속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인간의 방식으로 아무리 잘해도 안 된다. 이 길은 하나님이 열어주신 방법으로만 은혜의 보좌 앞에 우리 인생이 나아가 죄를 속할 수 있다. 이 이야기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중보자와 정결 예식이 없이 하나님이 정하신 그 길 없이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그건 비록 제사장일지라도 그게 안 된다. 그래서 나답과 아비후가 그렇게 죽었다. 그 사건에서 이 대속죄일의 중요성, 대속죄일을 규정대로 지켜야 할 이유, 이런 것들을 분명히 하기 위해서 이렇게 시작을 했던 거다 생각하니까 대단히 큰 은혜가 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죄인된 우리가 어떻게 가까이 하는지, 이거를 우리가 아주 지, 아, 대단히 그 직접적으로 알아들을 수 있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 하나님이 정하신 사람, 하나님이 정하신 길로만 이 은혜의 길은 열려진다. 그래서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 아, 그리고, 어, 정말 그 거룩한 향과 그, 어, 어린 양의 피를 가, 속죄제의 피를 가지고만 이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다. 이렇게 오늘 본문을 정리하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죄인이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반드시 속죄와 중보가 필요하다는 상징성과 함께, 아, 하나님은 거룩하사 이 죄를, 어, 심판하셔야 되는 분인데 이 심판을 은혜로 덮어주기 위해서 반드시 속죄의 제물이 필요하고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에 의해서 그 일이 진행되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묵상의 핵심 주제는 바로 대제사장의 준비입니다. 숫송아지를 속죄제물로 삼고 숫양을 번제물로 삼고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를 입고 세마포 띠를 띠고 세마포 관을 써야 했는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세마포로 쫙 덮어버린 것입니다. 물로 씻, 몸을 씻고 거, 거룩한 이 그 세마포를 다 덮어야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정하셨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다. 은혜 받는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왜 속죄소로 들어갈 때에 대, 대제사장은 세마포로 된 옷만 입게 하셨을까? 라고 하는 걸 우리가 묵상의 주제로 삼을 만하지요. 평상시 대제사장의 복장은 에봇과 흉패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실 등으로 대단히 화려한 그 왕권을 상징하기 때문에 그, 그 거기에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보석들을 어, 이렇게 달고 금실, 저, 어, 그리고 그 관, 이런 것들이 다 포함, 대단히 화려한 옷을 입고 대제사장이 살았는데, 대속죄일의 대제사장이 하나님의 지성소 앞에 들어갈 때는 세마포 옷을 입게 하셨다는 거죠. 그 모든 장식을 떼어내게 하신 것입니다. 어떤 장식도 없이 베옷만 아무 색깔이 없는 옷을 입고 그 하나님의 속죄소 안으로 들어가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어, 이거는 이제 우리의 부정을 씻은 상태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과, 그리고 겸손한 중보자로 나아가라고 하는 것과, 하나님 앞에 헌신된, 순종된, 어, 제사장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사인이죠. 예수님께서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어, 그렇게 우리 인류를 구원하는 거룩한 구원자로서 오셨던 것처럼 제사장은 바로 그렇게 자기를 비워내는 작업이 필요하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예표하는 아주 중요한 사역이라고 생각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 <coughs> 영원한 대제사장 우리를 중보하신다는 사실이 그래서 더 아, 오늘 놀라운 복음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에 보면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정말 자기를 다 비워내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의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이 은혜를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주님은 어떤 말씀을 내게 하시는 것일까? 인간은 누구에게나 나답과 아비후와 같이 자기 방식대로 하려는 마음이 있습니다. 아론을 향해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 이후에 대속죄일을 드리도록 하면서 이런 규정을 말씀하신 아버지의 마음을 생각해 봅니다. 아론에게는 얼마나 무섭게 다가왔을까요? 인간의 더 나은 방식이 아닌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말씀에 의지한 유일한 길만이 속죄를 이루는 길임을 이 아론에게 말씀하실 때 이 아론은 그 어떤 사람보다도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슴 깊이 새겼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 앞에 서는 것은 인간의 화려함을 벗고 신뢰와 겸손함과 희생으로 나가야 하는구나, 이걸 깨닫습니다. 삶이란 자리가 더 쉬운 화려함은 하나님 앞이 아니다. 하나님 앞에 설 때는 거추장스러운 장식이 될 뿐이다. 이걸 다 내려놓고 세마포로 가려 겸손함으로 나아가야 한다. 이게 제사장의 역할이고 이게 어, 속죄를 받는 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어, 묵상하면서 오늘 나는 어떤가 주님이 물으시는 것 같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가장, 에이, 나이가 든다는 것이 가장 위험해질 때가 언제냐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몸에 더 씌운 게 많아진 거죠. 사, 세상의 경험과 세상의 지식과 뭐 좀 가졌다, 안다, 어? 자기가 누리고 있는 현실, 이런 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그 세마포, 거룩한 세마포를 입고 가지 못하게 하는, 이게 아마 나이가 든다고 하는 자리에 가장 큰 위험성이다 생각해 봅니다. 어느새 이 더 쉬운 게 너무 많아서 그게 내 인생의 교만의 이유가 되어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없다면 정말 위험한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내가 더 화려하면 세상을 중보할 수 있다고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힘이 생기면 세상을 중보하는 일에 더 유익할 것이라고 사단은 부추기기도 하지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이 났어요. 어, 어떤 분이 내게 시간을 내달라고 하면서 나의 일정을 전혀 고려하지 않으시고 어, 자기 일정만 이렇게 이야기할 때, 아, 맞춰드려야 하지만 내게 주어진 사역 모두가 소중하기에 전체를 고려하여 일정을 맞추려 하는데 자신의 소중함만을 자꾸 이야기할 때, 어, 그때 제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좀 더 화려해지면 저 사람이 나를 좀 고려해 줄라나? 내가 좀 명예를 가지면 저 사람들이 어, 나를 좀 더 존중해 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훅 올라왔습니다. 그날 저는 명예를 꿈꿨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나와 함께 하려면 세마포를 입어야 한다.
너의 힘은 내 명예의 힘이 아니다. 그 세마포 무색의 옷을 입을 때 진정한 힘이다. 그게 오직 주님을 의지하는 삶의 모습이다. 이거를 깨닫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화려하지 못한 옷을 입으면 무시당할 수 있는 게 세상입니다. 돈이 없으면 사람들이 외면할 수 있습니다. 힘이 없으면 무력해 보입니다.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오직 예수님을 의지합니다. 그분의 길을 따라 걸을 것입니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고 이것이 나의 힘입니다. 나는 늘 이 부분에 실패하지만 그러나 절대 물러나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 오늘도 내가 누구인지 깨닫게 하셨습니다. 감동입니다. 저는 화려함을 벗겠습니다. 세마포를 입고 조용히 주 앞에 서겠습니다. 주님이 정하신 방식 그 길을 따라가겠습니다. 주여 인도하옵소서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오늘 어떠십니까? 오늘 나이가 들어감이 우리로 많은 것들이 던 입혀져서 하나님 앞에 겸손한 세마포를 입고 서지 못하는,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건 아닌지 돌아보면서 정말 세마포 입을, 아, 옷을 입고 우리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고, 이 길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은혜로만 이 길이 열려져 있다고 하는 사실, 오직 예수 이름으로만 우리가 이 길을 걸어낼 수 있음을 기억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